임종석에 대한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임종석이 정신 못 차리고 상태 심각합니다.
예, 네. 상태 심각하더라. <laughs> 진짜 심각하더라.
어, 진짜 심각해요.
<laughs>
그래서 우리 그 민 대표님이 그때 이 중요한 팩트를 짚어주신 게 임종석이가 지난번에 한동훈 위원장한테 서울, 서울의 봄 때 니 뭐 했냐?
어. 음. 음. 네.
뭐 이따위 소리 했었는데 지도 중삼 정도 됐다라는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러니까 중삼이 사실 그때 당시 분노를 느끼는 것도 뭔가 좀 이상하고 근데 그 분노가 아직까지도 남아가지고 한동훈 위원장한테 따져 물을 정도라고 한다면 제가 보기에 환자거든요.
그러니까요. 음. 음. 그러니까요. 음. 음. 그렇죠. 환자죠.
그러니까 치료가 지금 필요한 시점이고 아, 치료가 자기가 자의적으로 안 받겠다라고 한다면 남아있는 거는 이제 격리를 시켜야 되는데 임종석 같은 경우는 격리가 되기도 가능성이 높아요.
음. 음. <laughs> 네.
최근에 이제 검찰이 아, 문재인 정부 당시에 울산시 선거 개입 문제에 대해서 재수사하겠다라고도 했기 때문에 사실 지금 변호사 꾸리고 이제 뭐 재판 준비할 그런 시점인데 또 총선에 나오겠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예. 네. 네. 음. 네.
근데 그 상대방으로 나온 게 윤희숙인데 윤희숙 의원도 아까 전에 이제 그 앞선 방송에서 우리 그 서민 교수님께서 개인적인 염려가 있다고 하셨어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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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윤희숙이라고 하는 사람 자체를 봤었을 때 너무 좀 자기 주장이 강하다.
음. 강하죠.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고 어, 속된 표현으로 너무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다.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한동훈 위원장과 윤석열 대통령과 원팀으로 가기보다는 약간 좀 개인 플레이를 할 가능성이 높고 실제로 이제 그 김건희 여사 문제에 대해 가지고 김경률보다 먼저 문제 제기했던 게 윤희숙이기도 하, 하거든요.
네. 네. 높다고 봅니다. <laughs> 윤희숙이죠. 예예예.
그러니까 대표님 보시기에 임종석 대 윤희숙. 일단 대결은 성사될 것 같기는 한데 둘 다 지금 원한다라는 입장이고 아, 성사가 된다면 어떻게 치러지고 누가 이길 거라고 좀 보십니까?
네. 네. 음. 어. 근데 일단 저는 임종석이 군부 독재를 계속 얘기하는 게 <laughs>
음. 음, 음. 이번에도 무슨 뭐 검찰 쿠데타 뭐, 뭐 이런 소리 하는데.
음, 왜 군부 독재 세력은 옹호하면서 민주화 세력만 욕하냐 그러잖아요.
맞아요.
근데 군부 독재 세력이 없다니까 이제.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 없다니까. 지금 누가 남아있어? 군부 독재가 누가 남아있어?
음, 음.
미쳤다니까.
<laughs>
<laughs> 그러니까 뭐 왜 친일파나 냅두고 친일파가 없다니까 우리나라 이제.
없죠, 없죠.
<laughs> 그러니 역사의 어떤 게 한 장이 그런 거야.
어. 어, 친일파의 아들의 손자까지도 돌아가셨을 거예요.
음. 없어요. 없어요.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임종석이 얘기하는 걸 더 확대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 청나라가 쳐들어왔는데 <laughs> 왜 왜군에 싸운 의병만 탄압하는 이 소리나 똑같은 소리예요.
<laughs> 아, 아. 그렇죠. 현실적으로 봤었을 때 지금 상태에서 군부 독재를 운운하는 건 청나라 그 얘기를 하는 거랑 거의 똑같은 수준이라는 얘기죠.
네. 네. 음, 네. 네, 네.
음.
그래서 임종석은 좀 과거에서 나와야 되는데 윤희숙 그 의원 전 의원님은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약간 어 이분이 약간 보, 그러니까 저 만약에 우리가 트럼프랑 바이든이라고 쳐봐.
음. 음, 음. 네.
공화당과 민주당이 있다고 치면 저는 이제 윤희숙 의원의 포지션이 케인즈한테 가깝다고 봐요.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 자유시장 경제주의자는 아니에요.
음.
정부의 적절한 자본주의 아래서 적절한 보호막이 필요하다 이런 분이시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우리가 전선을 막 좁혀가지고 그러니까 규제와 뭐 이런 걸 다 풀고 경제의 자유를 사실 지금 그게 필요하거든.
음.
트럼프가 사실 그렇게 하면서 미국 경제가 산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게 필요하다면 이런 사람은 안 되겠지만 지금 우리는 어쨌든 우리가 세웠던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옹호하면서 가야 된다 큰 전선 빅텐트라고 봤을 때는 사실은 이제 같이 가야 되고 이제 윤희숙 의원과 임종석 씨가 싸우는데 이게 운동권 정치 청산과 혹은 이제 윤희숙, 윤희숙 의원이 얘기하는 어떤 그런 자유시장 경제의 어떤 이런 것들로 전선이 쳐져야 되는데 저는 윤희숙 의원이 여기서 약간 이제 걱정이 되는 거는 이분도 어떤 그 사회적 복지에 대한 애정이 되게 남다른 분이세요.
네. 음. 네. 어. 아주 아주 높아요.
예, 그래서
거의 제가 봤을 때 경제적 관점은 유승민이랑 비슷해요.
네, 비슷해요, 포지션이.
예.
그래서 윤희숙 의원이 임종석하고 싸우는 데 있어서 누가 누가 복지를 확대할 것이냐 전쟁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죠. 어, 그렇게 가면은 이제 이 선거는 저는 정말 의미가 없다.
아. 음.
그리고 이기기도 힘들다.
음.
오히려 운동권 정치 청산과 정사, 전선을 명확하게 그어서 이제 일하지 않고 무의도식하면서 정부만 바라보는 그런 나라를 만들면 안 되고 일하는 사람들이 주인이 되는 사회를 만들어서 세금이나 이런 혜택에 대해서 조금 더 이렇게 우향우된 정책을 지금은 펴야 될 때다.
음. 음. 음.
윤희숙 의원이 잘못해갖고 여기서 복지 정책 경쟁을 하기 시작하면은 말린다고 봐요, 저는.
어 근데 아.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 지적인 게 윤희숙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윤희숙이 아니에요.
음, 음.
개인 자격으로 지금 출마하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이제 서면 교수님이 두 시에도 중요한 얘기 해주셨는데 이번에 한동훈 위원장이 했던 사실상 한동훈 위원장만 할 수 있었던 게 뭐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네. 음.
총선의 프레임을 바꿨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새로운 시대 정신, 거기에다가 운동권 청산이라고 하는 아, 지금까지 보수 쪽에서 단 한 번도 좀 명확하지 못했던 그런 이제 새로운 프레임을 씌운 것이고 그 프레임 속에서 지금 네 명 정도가 출마 선언을 한 상태잖아요.
음, 음. 네. 음. 네, 네. 음.
김경률도 거기에 들어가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윤희숙도 그런 지금 맥락 속에서 한동훈 위원장의 그 새로운 프레임 속에서 활동을 하는 플레이어인데 그 플레이어가 만약에 아까 지금 김 대표님 얘기하신 것처럼 복지 전쟁으로 가게 된다면은 보수 우파로서의 한동훈 위원장 자체의 포지션까지도 같이 흔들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얘기해 주신 것처럼 임종석이야 문재인 정부 때 이제 뭐 비서실장했던 인간이니까 포퓰리스트 그 자체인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음. 맞습니다.
그냥 뭐 선거 이기겠다라고 한다면 고무신이 됐거나 뭐든지 간에 막 퍼주겠다는데 거기에 밀려가지고 윤희숙도 자기 평상시에 갖고 있었던 약간 무슨 뭐 복지 경제, 경제 민주화 이런 맥락 속에서 우리도 막 퍼주자, 백만 원씩 주자, 이백만 원씩 주자 이래버리면은 총선의 전체 판 자체가 또 개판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막 퍼주겠다고 하겠죠. 예, 예. 음. 네. 음. 음. 예, 예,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는 되게 집중하는 관전 포인트인 선거구가 될 거란 말이죠.
예. 그러니까요. 음.
근데 윤희숙의 그래서 말은 사실 힘을 가져요.
그러니까.
그래서 윤희숙 의원이 좀 가끔 보면은 당의 입장과 이제 무관하게 튄단 말이에요.
맞아요. 예, 예.
예, 그 부분에 대한 게 필요한데 제가 윤희숙 의원을 개인적으로 만났을 때 사회적 경제 문제 때문에 만났어요.
네.
그래서 사회적 경제라고 하는 이름으로 빨대 꽂고 국민 경제를 이제 무력화시키는 자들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갔는데 이제 윤희숙 의원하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서로 합의한 게 뭐냐면 사회적 경제의 필요성에 대해서 윤희숙 의원은 필요하다.
어. 음.
저는 이런 상태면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다가 결국 합의한 건 유승민식 사회적 경제는 문제다.
네.
왜냐하면 그런 골목상권이나 민간이 자기 경쟁력을 잃어버리게 하는 방식으로 악용되고 있기 때문이다.
어.
해서 서로 동의했단 말이에요.
음. 음.
저는 그 동의된 선에서 윤희숙 그 전 의원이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어.
근데 난 사회적 경제 찬성이야가 아니고 사회적 경제의 이러이러한 원래 뜻에도 불구하고 이 유승민식의 사회적 경제는 결국은 민간의 자율성과 활성화를 내리고 일부 특권 세력들이 빨대를 꽂는 형태로 변질됐다.
음음. 음음.
이거를 청산해야 되겠다. 근데 그게 왜 의미가 있냐면 임종석 형이 그 사회적 경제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프레임을 짜서 가시면 좋겠는데 뭐 또 제 말을 듣겠어요 싶긴 하네요.
어. 어. 어, 그것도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음, 음.
임종석 형이 하고 있는 그런 어떤 경제 뭐 정책도 아닐 텐데 사실 그런 거랑 차별화를 둬서 보수우파적인 맥락.
음, 음, 음. 음, 음. 음.
그거 한동훈 위원장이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하잖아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보수우파적인 어떤 법치랑 시스템을 강조하면서도 동시에 사회적인 약자에 대한 메시지가 공감 있게끔 나오는 거.
음, 음, 음. 네.
유승민식 경제 정책은 그냥 좌파예요.
맞아요.
그냥 개인의 어떤 능력주의가 전혀 드러나 있지 않은, 아까 얘기해 주셨던 자율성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에서 <coughs> 개인의 어떤 시장 상인들이 갖고 있는 자율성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얘기를 한마디도 안 하거든요.
맞아요. 음.
유승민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유승민 의원은 따뜻한 보수라 그러잖아요.
아, 네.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보수의 따뜻한 보수라고 얘기하는데 <clears throat> 따뜻한 보수라는 거는 민간의 활력이 충분히 보장돼서 성장 엔진이 가동하는 가운데 이제 이렇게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애정이란 말이에요.
음. 소외된 사람들을. 음. 맞아요.
근데 이 사람이 말한 따뜻한 보수는 주객이 전도됐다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민간의 활력이 소외된 사람에 대한 애정으로 민간의 활력이 위축되면 안 되거든요.
음.
근데 유승민의 문제는 민간의 활력을 위축시키는 방향으로 따뜻한 보수.
어.
그러니까 결국은 그건 포퓰리즘으로 가요.
그 좌파예요. 응.
근데 이제 윤희숙 의원이 그 지점에서 좀 잘, 그래서 민간의 활력을 챙, 그리고 특히 이번에 중대재해특별법 있잖아요.
네네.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 적용이 돼버렸잖아요.
네.
지금 민주당 때문에. 저는 그게 되게 활용 가치가 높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자영업자나 중소 그 기업들은 진짜 엄청 빡칠 거거든요.
아. 그렇죠. 그리고 우리나라 경제 인구 중에서 중소 어, 기업이 됐거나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는 압도적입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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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든 오이시디 국가를 비교해 봤을 때 특히나 이제 서울이나 뭐 수도권 같은 경우는 말도 못할 정도로 많기 때문에 아, 지금 이제 김 대표님 말씀처럼 그 부분을 포인트로 잘 잡아서 중대재해처벌법 그거에 대해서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
그렇죠. 음. 그러니까요. 음. 음. 네, 네. 임대차 삼 법 때 보여줬던 그런 매력이 있거든요, 이 사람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쩌면 경제 원리나 이런 걸 잘 아는데 약간 따뜻한 보수적 좀 영향 경향이 있어.
음, 음. 음.
어, 어.
음.
근데 우리가 우리 사회가 만약에 너무 이제 막 성장 경제가 막 가고 있어. 막 시장이 막 시장 경제가 너무 활력이 차가지고 가면 사실은 이제 어떤 완화 정책이 필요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사회는 시장을 너무 위축시키고 시장의 자율성을 너무 억압하는 형태로 지금 너무 많이 와서 시장 자체가 지금 경직돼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쵸. 음.
그런 이런 상태에서 자기의 저- 경제학자는 원래 현재 상황을 놓고 다양한 그런 의견을 낼 수 있었는데 여기서 만약에 또 따뜻한 보수 이런 얘기를 한다면 안 되는 거죠.
그럼요. 음.
전, 전 되게 실망할 것 같아요.
그렇죠. 어.
그러면.
그러니까요. 사실상 지금 그러니까 김 대표님 말씀은 비유하면은 옷을 우리가 무슨 뭐 김정숙이처럼 샤넬 옷을 입는다라고 해도 몸뚱아리가 다 말라 죽어가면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음, 음, 음. 그렇지. <laughs>
<laughs> 그렇잖아요. 몸뚱아리가 튼튼한 상태에서 입어야지.
아, 점점 서민화 돼가고 있는 성제준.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런 맥락으로 이해하면은 금방 이해되실 것 같아요.
아, 네.